아, 나, 내가 이거 잘할 수 있을까? <laughs> 하는 이게 좀 사람이 의복 따라간다고 하잖아요. 막상 이렇게 얼굴에 다양한 이런 변화와 함께 무대에서 박애리한테 이런 모습도 있다. 네. 아이고, 힘들어서 못 오겠어. 아니, 어떻게 밥만 먹고 사냐고. 아저씨! 나 어짜요? 괜찮네? 그럼 나 데리고 살라요? 원래는 안 된다 그래야 되는데 그냥 큰일 났네. 이번에 그냥 시집을 가버렸을까? 내가 이래봬도 요 바깥에 사도 놀러 다녀가지고 좀 깨가 생겨서 그렇지. 요 내, 내 이 춤사위가 요 괜히 나오는 것이 아니요. 저 우리나라에서 춤 제일 잘 춘다는 팝핀현준 씨한테 내가 전수받은 춤이라고. 그리고 내가 또 춤만 잘 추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노래도 곧잘 한다니까. 내가 아저씨를 위해서 맨날 노래도 불러줄 수 있어. 어떻게 노래 한 꼭대기 해볼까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이랑 응, 응, 아라리가 났네. 노고자 가세계 고자들라 아라리 딴딴 조고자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이랑 아라리가 난. 가만 본게 저 아저씨보다 이 아저씨가 쬐깐 더 젊구만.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나는 어린 남자가 그렇게 좋더라고.
아저씨, 나 데리고 살라요? 그러지. 아니, 괜찮은 남자들은 다 임자가 있더라고. 아니, 그렇게 두는 멀쩡한 사람이 요 가만히 나 데리고 갔어요? 그러지, 다 데리고 갔겠지. 나도 저기 눈먼 봉사한 사람만 있으면 그냥 나 좋다고 난리가 날 텐데. 그러지. 어떻게 나 좀 데리고 살 사람 없어? 어? 어디? 어디? 뒤에?
아가,
오메 오메 오메.
성아, 이 애비가 또 왔다.
괜찮나?
너는 내비논 비우려고 소중고혼이 되었으나 나는 모진 목숨이 죽지도 않고 이 지경이 웬일이냐. 날 다려가거라. 나를 잡으 가거라. 살게도 나는 괜찮 하고 꿈꾸기도 나는 싫다. 성아,
저 양반이 그렇게 저 돈 많다고 소문나 평생 먹고 살 것이다니까 신문사 아니라고. 가만 있어봐.
성아, 아, 성아,
여보시오, 봉사님.
네시오.
나요? 아나 저, 저 건너 마을에 사는 뺑덕이네요.
뺑덕이네.
예. 아따, 봉사님이야 딸은 잃었지만 전곡도 넉넉 걷었다. 아, 인자라도 세장가 들어가지고 노년부부 지정했고 편안히 사셔야지. 아, 이렇게 눈물로 세월을 보내서야 쓰겠어.
<laughs> 아, 그 돈이라는 것이 아 땅에 묻을 것이 못 되겠더만.
뭐 어째서요?
봉사 혼자 사는 집에 돈두기가 겁나기에 후원의 땅을 파고 돈천냥이나 묻었다가 이번에 구멍 뚫고 가만히 만져보니 꿰미는 썩어지고 돈이 서로 엉켜 붙었는디 아 천년 묵은 굴을 잡더구만. <laughs>
원해 원해. 아, 그렇게 부자셔요. 그러면 어떻게 내가 괜찮은 여자로다가 중매 하나 허리까?
아, 어디 좋은 여자 있는가?
있다 마다요. 한번 들어보실라요?
그럽시다.
쌀 퍼주고 떡 싸먹고 양식 주고 술 사먹고 밥 퍼주고 고기 사먹고 행인 잡고 욕 자르고 행인 잡고 배 아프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잠자면 이가리와 배 긁고 발목 떨고 한밤중으로 몰고 가는 행인들 그 담배 달라 신랑 오고 정자 밑에 낮잠 자기. 남의 혼인 허랴 하고 간단히 믿었는디 대담을 자르기와 신부 신랑 잠자는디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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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살짝 돌아가 통창에 힘을 대고 소리야!
아이고,
어짜요? 어째 마음에 드신가 모르겠네.
아이고, 그런 여자는 못 쓰겠고 땡덕이 내가 그냥 내 맘에 쏙 드는구만.
오메 오메 어찌했을까? 내가 마음에 드신다고라고 말이다.
어이,
내가 중매하려다가 내가 시집 가겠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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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저 목소리가 저렇게 고울진데 얼굴이야 오직 예쁘게 생겼을까? 그 예쁜 얼굴을 내 눈 어두워 내 못 보니 이런 한이 또 있을까?
나도 나도 한이 이, 이, 이 든다요. 영감.
영감! 나들이 영감이라고! <laughs>
아니, 이렇게 좋아하실 줄 알았으면 내가 진작에 말을 해드릴 것을. 부끄러워서 말을 못했더니 여보 영감.
왜 그려? <laughs>
아이고, 얼른 집으로 가십시다. 내가 따따단 저녁 진지 치워드릴 테니.
그럽시다. 여보, 여보, 마누라!
예!
어디 갔다 이리 와. 누나 좋친 녀석에 갔다 왔나? 월공 하나 만나보고 오시는 길이여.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마누라 하나가 생겼네.
여보 여보 영감, 내가 진지 지을 동안 노래도 실컷 하고 춤도 실컷 추어보시오. 절씨구 절씨구 지화자존 영감 하나가 생겼네.
그러지.
절씨구 절씨구 지화자존 하나가 생겼네. 길이 길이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어떻게 앞으로 다시 서도 될까요? 어떻게 괜찮을까요, 선생님? 나중에도 파트너 해주실 거예요? 용감.
영원한 파트너. <laughs>